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고미디어 감독 김비디오입니다. 자, 포커스가 나가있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쓰는 장비라서 익숙하진 않지만 아마 이쯤이면은 맞을 거예요. <laughs> 사실은 이런 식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보면은 편한데 그래도 한번 감으로 때려 맞춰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오늘 지금 화면이 되게 독특하죠? 예, 보시다시피 flare도 예쁘고 뒤에 있는 저 보케도 되게 예쁘잖아요. 오늘은 바로 아나모픽 렌즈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지금 뒤에 이쪽에다가 이 구석탱이에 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렌즈들이 쌓여 있잖아요. 오늘은 예, 아나모픽 잡탕밥처럼 <laughs> 여러분들에게 왜 아나모픽을 쓰고 뿐만 아니라 아나모픽을 오늘 다룰 아나모픽을 쓰면 어떠한 특성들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How much time do you reckon we have left to say the words unsaid? We'll be here for the leaves to fall, and then we're gone. Mm. And how many days would you say that we had spent living out our regrets? We'll be here for We'll be here for a clear blue sky, and then we'll fly.
자, 지금은 여러분들이 아마 평소에 보지 못한 화면을 보고 계실 것입니다. 사실 제가 이런 화면 비율로 자주 영상을 올리진 않다 보니까 이 독특한 이 느낌을 여러분들이 오늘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오늘은 블레이자사에서 새롭게 출시한 APEX라는 모델을 리뷰를 해볼 것이에요. 자, 이번 리뷰를 계속해서 진행하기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드려야 할 게 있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리뷰한 제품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에이에프가 되는 아나모픽인 에이펙스라는 렌즈입니다. 그런데 이 렌즈가요, 아쉽게도 제가 이 영상 자체를 한 몇 개월 전에 촬영을 해두고 너무 바빠가지고 편집을 못하고 이제 묵혀두고 있었는데, 이제 와서 편집을 하려고 보니까 얘가 단종이 됐대요. 그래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픈데, 감사하게도 락차 사장님께서는 그래도 리뷰를 이제 촬영을 미리 하셨으니까 이 영상도 공개를 해주시고 그 대신 여기에 있는 이제 Blazar사에서 새롭게 출시한 어, Mantis에 대해서도 가볍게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셔가지고, 이번 영상은 제가 Apex를 너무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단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제발 이 영상을 보고 Blazar에서 추가로 full frame용으로 Apex와 같은 에이에프가 되는 아나모픽 렌즈를 새롭게 출시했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어, 기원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왜 그렇게 좋아하는지 이해를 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영상을 보고 오시면은 제가 다시 한번 여기에서 이어서 Mantis에 대해서도 소개를 드리도록, 발음이 좀 꼬이는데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영상 보고 오실게요. 네, 아나모픽 렌즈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오토포커스가 되는 렌즈입니다. 자, 그냥 이렇게 가까이 오고, 이 정도면 아마 오십, 이제 최소 초점거리가 제가 알기로는 오십오 센티미터다 보니까 이 정도면 아마 포커스가 맞을 거고, 뒤로 이렇게 가보면은 다시 아마 포커스가 맞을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대충 어떠한 모양새로 촬영을 하고 있는지를 핸드폰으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 오현이가 링 그립에다가 그냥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찍고 있는데, 아, 예. 고통스러워 보이니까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식으로 이 거리를, 영 정도 거리를 쭉 걸으면서 오토포커스가 된다는 점을 강조를 하기 위해서 이러한 세팅으로 촬영을 해볼 것인데요. APEX 렌즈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저를 찍고 있는 거는 삼십오 밀리미터 화각의 일 점 삼삼 배 비율의 아나모픽 렌즈입니다. 그래서 이 렌즈를 지금 현재는 에프엑스 쓰리에다가 달고 촬영을 하고 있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이 세팅은 약간의 야매의 세팅입니다. 왜냐? 어, 이 렌즈 같은 경우는 사실은 에이피에스-C crop body를 위한 렌즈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굳이 이렇게 full frame에다가 달고 촬영하는 것 자체가 그냥 엄청 <laughs> 효율로만 따지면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화면 비율 자체에서 양쪽에 끝단에다가 vignetting이 생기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full frame에다가 이거를 달고 촬영을 진행을 합니다. 왜냐? 그러고 싶으니까. <laughs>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렌즈 자체가요, full frame에 달아도 어느 정도는 커버가 돼요. 사실 에이피에스-C를 위한 그러한 렌즈라고 얘기를 했지만 vignetting이 생각보다 많이 생기지는 않죠. 그런 것처럼 사실은 full frame에 달고 사용을 해도 딱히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렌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주변부만 제가 봤을 때 이 대 일 비율로 crop을 시켜주면요, 사실상 그냥 쓸 수 있는 수준까지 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러한 의미에서 사실 오늘 보여드릴 수많은 예시 영상들은요, 싹 다 이 렌즈를 저희 부라노 그리고 에프엑스 쓰리 등등 에프엑스 나인 그런 body에다가 달고 촬영을 한 영상들입니다. 사실 어떤 면에서는요, 부라노와 에프엑스 나인 같은 그러한 body들에는 잘 맞다라고도 할 수 있는 게, 걔네들은 육십 프레임으로 여러분들이 촬영을 진행을 한다면은 약간의 crop이 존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APEX 렌즈와 오히려 궁합이 나쁘지 않게 꽤 잘 맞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 렌즈를 쓰면서 느낀 것들은 이게 시대가 진짜 좋아졌구나. 왜냐하면 제가 아나모픽 스타일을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자주 사용할 수가 없었던 이유가 포커스 때문이거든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부라노를 굳이 선택한 이유는 이제 시네마 body 중에서 십육 비트 로우가 지, 이제 지원을 하는데 에이에프가 되는 body를 제가 그동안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부라노가 나오면서 선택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한 같은 맥락에서 기왕 부라노를 여러분들이 쓸 거라면은 에이에프를 쓰는 게 사실 가장 효율이 좋거든요. 최대한의 효율을 뽑기 위해서는 에이에프를 쓰는 게 맞다. 이제 그러한 의미에서 이 APEX 렌즈 같은 경우는 부라노와의 궁합으로 봤을 때는 십 점 만점에 한 구 점 오 점을 주고 싶어요. 너무 좋아요. 화면이 일그러지면서 촬영이 되다 보니까 이 압축 때문에 약간의 뭐랄까 불안함은 좀 없지 않아 존재합니다. 사실 에이에프도 조금 조금씩 놓쳐요. 그리고 빠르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물체를 촬영하는 데 있어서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습니다. 조금만 거리를 좀 벌려주시면은 제가 지금 테스트를 한번 해볼 생각인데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가까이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자, 요 정도로 오면은 아마 살짝 놓쳤다가 다시 잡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거리를 벌리면은 이 정도 속도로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어떤지는 아마 후반에 봐야지 알 것 같은데, 요런 느낌으로 포커스가 빠르진 않습니다, 솔직히. 하지만 그난 예전에부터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저는 카메라를 세팅을 할 때 항상 에이에프, 엠에프를 빠르게 전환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놓고 촬영을 진행을 합니다. 만약에 놓칠 것 같다 라고 하면은 버튼을 눌러서 엠에프로 전환을 한 다음에 잡고, 그 다음에 에이에프로 전환을 해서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테스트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촬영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생각해보면은 저와 같은 이런 run and gun 스타일의 촬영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은 이 렌즈 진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지금 오현이가 이렇게 잡고 있는 이 세팅 자체가요, 사실 소니가 아쉬운 점이 아나모픽 desqueeze가 많지가 않아요. 세팅 자체가. 이게 왜 이렇게 좀 짜게 <laughs> desqueeze 세팅을 줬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소니 본체에서 이제 desqueeze가 많지도 않을 뿐더러 desqueeze 세팅을 하면요 에이에프 기능이 꺼집니다. 이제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처음에는 아, 왜 굳이 그렇게까지 짜증나게 세팅을 했을까, 아니 그냥 에이에프 해주, 하게 되면은 어디 덧나나 생각을 했다가 지금 돌이켜보니까 desqueeze를 넣는 아나모픽 렌즈 중에서 에이에프가 된 렌즈가 얘 포함해서 지금 별로 없어요. 지금 시장 자체에. 그러니까 나온 지 자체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굳이 desqueeze를 넣는 아나모픽 렌즈를 쓰는 그런 상황에서 에이에프까지 되게끔 해놓으면은 의미가 없는 세팅이다. 사실 예, 쓸데, 쓰잘데기 없는 기능에다가 전류만 쓰게 된다, 전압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간에 그러한 의미에서 사실 바디 자체에서는 desqueeze를 끄고 위에 있는 저런 모니터에서 desqueeze를 켜가지고 모니터링을 하면서 촬영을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팅에서만 여러분들이 사용을 할 때 비로소 깔끔하게 촬영을 하고 진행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얘 같은 경우는 T 값이 티 일 점 팔이면은 대충 F 값으로 따지면 한 일 점 육칠 뭐 그런 느낌으로 될 것 같은데, 배경이 사실 풀 프레임에 다니까 어느 정도 잘 날아갈 것으로 저는 예상이 돼요. 그리고 모델 촬영을 할 때도 느꼈지만 사실 모델 촬영할 때 그런 배경 흐림 그리고 배경과의 분리 같은 걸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는 사실 충분한 T값을 보유를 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렌즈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제 모델 촬영을 하든 아니면 뭐 저희 같이 그 광고 촬영을 하든 드라마 촬영을 하든 간에 전혀 사용하는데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리고 효율적으로 촬영하는 데 있어서 요즘 같은 시대처럼 빠르게 빠르게 뭔가를 진행을 해야 되는 이런 사회에 살아가는 저희에게 있어서는 사실 올바른 방향으로 발전을 하고 있는 것 중 하나인 그런 렌즈이지 않나. 영상 잘 보셨죠? 아마 보셨으면 이해를 하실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APEX를 좋아하는지. 그리고 사실 APEX가 유일하게 에이에프가 되는 아나모픽이냐 라고 물으면은 아니에요. 어, 시루이에서도 비슷한 것을 출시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상하게 저는 시루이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지 않아요. 왜냐? 이게 요즘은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회사들이 전부 다 기술적인 면에서는 상향평준화 되다 보니까 어떤 것이 어떠한 면으로 뭐 기능이 더 좋고 이런 것은요, 소개를 시켜드리는 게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 다 좋거든요, 이제는. 그래가지고 저는 솔직히 리뷰를 보는 데 있어서 좀 많이 지쳤어요. 리뷰에서 뭐가 좋고 뭐가 좋고 뭐 당연히 자기가 리뷰하는 게 제일 좋겠죠. 왜냐면 제품을 받거나 아니면 돈을 받고 리뷰를 하는 거니까. 뭐 그러다 보니까 아, 기왕이면은 저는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릴 거면은 실제로 제가 쓰고 좋아하는 그런 렌즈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시루이는요, 이상하게 저에게 있어서는 와닿는 이미지가 좀 뭔가, 뭔가 싼마이에 조금 싼티나는 그런 중국스러운 그런 느낌이 강렬하게 들거든요. 근데 이상하게도요, Blazar도 중국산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얘는 그런 이미지가 없어요. 그래서 뭐 디자인 탓인 걸까 아니면 뭐 뭐가 문제인 걸까 라고 고민을 했을 때 결론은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와닿는 그런 이미지는 이제 Blazar는 덜 짜친다, 훨씬 더 뭔가 프리미엄틱한 그러한 느낌이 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요, 기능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뭐가 더 낫냐 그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요즘은 다 좋습니다. 다 상향평준화가 되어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Blazar가 저희에게 주는 그러한 이미지는 확실하게 조금 더 프리미엄한 그런 느낌을 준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플러스 저는 이 Mantis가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되게 좋을 것 같은 이유가 뭐냐, 이 여기에 있는 Apex와 같은 어, 일 점 삼삼 배 아나모픽 desqueeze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일 점 삼삼 배가 아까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아쉬울 수 있는 그런 desqueeze인데도 불구하고 Mantis는 좀 다릅니다. 왜냐? 일 점 삼삼 배임에도 불구하고 배경에 있는 보케 모양 자체는요, 얘가 거의 일 점 오에서 이 배 가까이로 desqueeze를 한 듯한 그런 모양 형태를 띄어요. 왜냐하면은 안에 있는 이 뭐랄까 조리개 링 자체가요, 굉장히 어, 오벌 형태로 아예 애초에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여도 그렇고 풀어도 그렇고 전부 다, 예, 이 자체가, 이 모양 자체가 오벌 형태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아, 이게 기가 막히게 아나모픽으로서의 그러한 이미지를 형상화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좋다. 그래서 사실 이 배나 일 점 오 배가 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많은 분들에게. 근데 지금 보시는 영상 자체가 지금 딱 일 점 삼삼 배의 아나모픽 desqueeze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러한 느낌을, 적당한 아나모픽의 느낌을 주되 배경에 있는 흐림 자체는 조금 더 과한 아나모픽의 그런 캐릭터성을 유지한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이 Mantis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꼭 이 Mantis를 좀 잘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발 이 영상을 보고 Blazar에서 추후에 에이에프가 되는 새로운 아나모픽을 꼭 개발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 저는 다른 회사 거를 그렇게까지 쓰고 싶지 않아요. 기왕이면 계속해서 Blazar의 제품을 쓰고 싶은데 Blazar에서 꼭 이 에이에프가 되는 버전들을 만들어서, 어, 출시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왜냐면 수많은 분들이 아나모픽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는 이유가 바로 에이에프가 안 되기 때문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요즘 시대가요, 뒤로 가면 갈수록 기술의 발전이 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에이에프가 없으면은 카메라를 쓰는데 거부감을 들 수밖에 없어요. 이게 시대의 흐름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Blazar에서는 꼭 에이에프가 되는 아나모픽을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만들어줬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뭔가 조금 더 현실성 있는, 어, 아나모픽을 사용을 하면서 이제 좀 더 극대화된 그런 이펙트를 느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요, 이 Mantis 일 점 삼삼 배, 어, 아나모픽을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Blazar에서 수많은 아나모픽 렌즈들이 많으니까요. 어, 이 외에도 다양한 렌즈들 앞으로 저희가 계속해서 리뷰를 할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희 리뷰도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영상을 마무리하기 앞서서 현재 락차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블랙프라이데이 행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진행을 한다고 하고요. Blazar에서 출시한 다양한 렌즈들을 최대 할인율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지금 현재 최소 할인이 십일 퍼센트 정도 되고 있고, 최대로 할인하고 있는 제품은 막 삼십사 퍼센트까지도 할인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만약 이번 영상을 보시고, 어, Blazar사의 다양한 렌즈들을 구입을 할 생각이 계셨다면은, 어, 지금 바로 구입하시는 것이 가장 싸게 제품을 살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는 세일하는 기간이니까 할인 링크 아래 더보기란이랑 댓글에다가 달아둘 테니까 꼭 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번 영상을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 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다음 주 십일월 삼십일 날 어, 락차와 함께 저희 이고미디어에서 장비 시연 행사를 진행을 할 계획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 영상에서. 그러니까 거기서 이런 장비들도 다 만져보실 수 있을 거니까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상 이고미디어 감독 김비디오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